어, 오늘은 역문항 코딩 변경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역문항이란 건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어, 참여, 참여 이, 참여 삼, 참여 사, 참여 오 이 다섯 가지를 물어보는 건데 이 척도는 참여 정도를 물어보는 척도예요. 얼마만큼 참여하고 있는지 예를 든다면. 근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높은 점수가 높은 참여력을 말하는데 오 번 문항만 높은 점수가 낮은 참여력을 말하는 문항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똑같은데 칠, 오 번만 방향이 달라서 다르게 될 수 있죠. 그걸 우리가 보통 역문항이라고 해요. 보통 척도에 보면 문항이 이렇게 따옴표 이렇게 이런, 이런 별표처럼 되어 있는 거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역문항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척, 문항을 봤을 때 척도에서 문항별로 한 문항, 두 문항 정도가 반대 방향으로 물어보는 걸 우리가 역문항이라는데, 그런 역문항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할 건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어, 이 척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전혀 그렇지 않다부터 매우 동의한다까지 칠 점 척도예요. 그러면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높은 점수가 높은, 어, 참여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대로 하고요. 오 번은 반대예요. 이럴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로 응답한 경우에는 칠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일이 칠이니까. 그 다음에 이로 가는 경우는 육으로 가고, 삼으로 응답한 경우는 오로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는 삼으로, 오는 이로, 그 다음에 숫자가 칠, 육, 오, 어, 사는 사로 그대로 가네요. 그 다음에 오는 삼으로 가고, 육은 이로 가고, 그 다음에 칠은 일로 가는 거예요. 반대로 만약에 오 점 척도에 있다면 일은 오로 가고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는 사로 어, 돼야 되고, 삼은 그대로 삼으로, 그 다음에 사는 이로, 오는 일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삼 점 척도에 있다면 예를 들어서 일은 삼이 되고요. 이는 그대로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삼은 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할 거냐를 한번 해볼게요. 이럴 경우에는 이제 어, 변환을 들어가요. 변환. 변환 들어가서 같은 변수로 코딩하기가 있고 다른 변수로 코딩하기가 있는데, 같은 변수로 코딩하게 되면 그 내가 입력했던 값이 없어지고 새로운 값만 나타나는 거고요. 같은 변수로 입력하기를 누르게 되면 두 개 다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다른 변수로 코딩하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변수로 코딩 누른 다음에 내가 바꿀 것은 참여 오였죠. 참여 오를 선택해요. 그런 다음에 참여 오를 영, 바꿔줄 거예요. 참여 이름을 정해요. 참여 오 바꿔준 기 때문에 reversed R을 붙여줘요. 보통은 변경 누른 다음에 기존 값, 새로운 값을 눌러요. 그런 다음에 값에 들어가서 일은 아까 뭐였죠? 일은 칠로 가주세요. 그 다음에 이는 육으로 가주세요. 사, 사는, 삼은 사로 가주세요. 사는 사로 그대로 가주세요. 오는 삼으로 가주세요. 그 다음에 어, 육은 이로 가주세요. 칠은 일로 가주세요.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오 점 척도면 일은 오로 가주세요. 이는 사로 가주세요. 삼은 삼으로 가주세요. 사는 이로 가주세요. 오는 일로 가주세요. 중요한 것은 범위로 할 수 있지만 값, 각각에 대한 변화는 값으로 가고 연령대처럼 어, 범위가 있을 수 있을 경우에는 십에서 십구는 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속 누르고 확인을 눌러야 돼요. 여기 나와 있는 확인을 누르게 되면 여기서 결과치에서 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이렇게 보여줘요. 여기 보여주죠? 여기에 보면 여기에 쭉 나와요. 그죠? 여기에 내가 어, 된 걸 쭉 표시해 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어, 다시 데이터로 가보면 여기 나와서 데이터로 가보게 되면 데이터로 가면 어, 가장 뒤로 가, 가 있으면 이렇게, 그죠? 보이는가요? 가장 뒤로 가게 되면 새로운 변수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참여 R 해가지고 나와 있죠. 그래서 어, 마찬가지로 변수 들어가, 들어가서 이걸 어, 소점 둘째 자리 해주고요. 이 위치를 내가 바꿨던 변수 뒤로 해준 게 좋아. 그래서 쭉 당겨가지고 어, 참여 오 뒤로 이렇게 옮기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사실 우리가 여기 어, 값에 나와 있는 것처럼 참여 문항은 척도가 다섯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그죠? 다섯 명으로, 다섯, 다섯 개로 이렇게 참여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지금 했던 참여 R, 오, R이 되는 거예요. 역문항이 여기 앞에 제시해가지고 우리가 평균이나 합을 구할 때는 이 문항을 더해서 어, 우리가 계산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역문항인 경우에는 코딩 변경을 해줘야 한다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돼요. 알았죠? 특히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변환 들어가서 다른 변수로 들어간 다음에 어, 작업하고요. 근데 이걸 여기는 이제 하나만 있는데 여러 개를 같이 작업할 수 있어요. 같이 변하는 게 여러 개이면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비차별부터 세 개가 역문항이다 그러면 세 개 다 넣어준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이름을 이제 변경해주고 변, 어, 하면 동일하게 새로운 변수가 만들어지고 그 변수를 앞으로 옮겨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그 합이랄지 평균 구할 때 편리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상 어, 역문항 코딩 변경을 어, 설명한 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